야구에서 퀄러티 스타트의 정확한 기준은 무엇인가요? 6회까지 3실점 이하인가요? 6회 이상 3실점 이하인가요? 예를 들어 6회까지 3실점하고 7회에 1실점 시 이를 퀄러티 스타트로 인정하나요? 안 하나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퀄러티 스타트는 선발 투수가 6이닝 이상을 투구하면서 실점은 3점 이하로 투구하였을 때 붙여지는 명칭입니다. 더 쉽게 말해서 선발 투수가 던진 이닝은 6이닝 이상이 되어야만 하고 실점은 3점 이하여야만 합니다. 그러니 질문자의 글에서 6회 이상 3실점 이하를 던져도 퀄러티 스타트 6회까지 3실점을 해도 퀄러티 스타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또한 6회까지 3실점 후 7회에 1실점을 해버리면 퀄러티 스타트에 해당하지 않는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